에어비앤비 운영하시는 분들 소모품 뭐 사야 되는지 아직도 헤매고 계셨죠? 저도 처음에 테무에서 알리에서 싼 거 잔뜩 샀어요. 카페에도 링크 올려놨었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물건이 금방금방 사라져요. 어제 올려놓은 링크 오늘 들어가면 품절이고 운 나쁘면 이상한 제품이 오거나 배송 중에 파손돼서 와요. 그리고 한 번 파손되면 AS가 안 돼요. 그냥 버려야 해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전부 국내 제품으로 갈아탔어요. 직접 써보고 비교해보고 실패도 해보면서 정리한 건데요. 오늘 이 영상에서 소모품 정말 필요한 거, 중요한 거 몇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한 소모품 리스트들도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그냥 리스트만 주는 게 아니라 이건 돈 아껴도 되는 거, 이건 절대 아끼면 안 되는 거, 이 구분을 확실하게 해드릴게요. 그리고 아무도 안 알려주는 현장 꿀팁들도 중간중간 넣어놨으니까 끝까지 보시면 쓸데없는 돈 쓰실 일 절대 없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의외의 돈 아껴도 되는 것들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린스예요. 되게 웃기죠? 여러분들이 린스 살 때 많은 분들이 좋은 거 사려고 하시거든요. 비싼 거 좋죠. 근데요, 너무 좋은 린스 사시면 안 돼요. 이게 좀 웃긴 얘기처럼 들리실 수 있는데 이유가 있어요. 비싼 린스일수록 점도가 되게 높거든요. 쉽게 말하면 되게 걸쭉하다는 거예요. 이걸 어메니티 통에 옮겨 담으려고 하면요, 안 내려와요. 여러분이 분명히 대용량으로 샀을 텐데 그 통을 거꾸로 들고 이 어메니티 통에 톡톡 치고 흔들고 그럴 텐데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조그만한 입구 사이로 이 어메니티 한 통에 린스 담는 것만 하루가 가요. 진짜예요. 차라리 한 단계 낮은 가격대 제품으로 사세요. 약간 묽거든요. 그게 통에 옮길 때 주르륵 내려와서 시간이 반도 안 걸려요. 게스트 입장에서도 비싼 린스랑 적당한 린스 차이 거의 못 느껴요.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건 린스 브랜드가 아니라 운영 효율이에요. 두 번째로 화장실 쓰레기통인데요. 이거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죠? 근데 쓰레기통 하나 잘못 사면 은근히 스트레스 받아요. 뚜껑을 손으로 열었다 닫았다 하는 타입 있잖아요. 화장실 쓰레기통엔 그거 사지 마세요. 흔들흔들 왔다 갔다 하는 스윙형 사세요. 이유가 뭐냐면요, 뚜껑을 여닫는 타입은 게스트가 손으로 만져야 되잖아요. 외국인 게스트들은 위생에 되게 민감해요. 쓰레기통 뚜껑을 남이 만진 걸 또 내가 만져야 된다? 이게 은근히 불쾌하거든요. 그리고 여닫는 방식은 경첩 부분이 자꾸 고장나요. 열고 닫는 횟수가 쌓이면 뚜껑이 제대로 안 닫히거나 아예 빠져버리거든요. 스윙형은 손 안 대고 쓰레기만 넣으면 알아서 흔들거리면서 닫혀요. 이 게스트 입장에서도 편하고 고장도 거의 안 나고 청소할 때도 훨씬 간편해요. 이거 사소한 것 같지만 리뷰에 영향을 줘요. 화장실 쾌적했다는 후기 이런 데서 나오는 거거든요. 이 세 번째, 가스레인지와 인덕션. 이거 엄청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무엇을 놔둬야 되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 상관이 없어요. 진짜 둘 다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숙소에 가스레인지랑 인덕션 둘 다 놓았거든요. 근데 가끔 확인하러 가면 둘 다 먼지가 쌓여 있어요. 왜냐고요? 게스트가 안 써요. 생각해보세요. 여행 와서 숙소에서 요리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대부분 밖에서 사 먹거나 배달시키지 숙소에서 직접 해먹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차라리 여러분 전기주전자에 돈을 많이 투자하세요. 제가 전기주전자만 여태까지 한 4번은 교체했거든요. 그만큼 게스트들은 매일 사용해요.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고민하면서 시간 쓰지 마시고 집에 있는 거 그대로 사용하세요. 새로 살 필요가 없습니다. 네 번째로는 고데기인데 이것도 무조건 갖다 놓으세요. 특히 중국 여성 게스트분들한테 인기가 정말 좋아요. 고데기 있는 숙소랑 없는 숙소 후기 평점이 달라져요. 여행 올 때 고데기까지 챙겨오기 귀찮잖아요. 근데 숙소에 딱 비치하고 있으면 그게 편의성이고 그게 후기로 이어지는 거예요. 비싼 거 안 사셔도 돼요. 국내 브랜드로 2만원대면 충분합니다. 여기까지가 돈 아껴도 되는 것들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조금 달라요. 이거는 절대로 아끼시면 안 돼요. 제가 돈 안 아끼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청소기, 침구류, 수건, 건조기, 세탁기, 이 5가지는 절대로 싼 거 사시면 안 돼요. 먼저 청소기, 이거는 제가 진심으로 부탁드리는 건데 무조건 유선 사세요. 무선 쓰지 마세요. 아, 제발요. 그냥 묻지 말고 제 말 들으세요. 왜냐고 물으실 수도 있는데 운영해보면 아십니다. 그냥 유선이에요. 더 이상 설명 안 할게요. 제 말 믿고 그냥 유선 청소기 사세요. 그리고 국내 브랜드 중에서 딱 봐도 전자제품으로 이름 있는 메이커 있잖아요. 그거 사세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그냥 그거 사시면 돼요. 여기서 몇천 원 아끼려고 이름 모를 브랜드 사시면 나중에 고장났을 때 AS도 안 되고 결국 또 사게 돼요. 한번 좋은 거 사서 오래 쓰는 게 결국 더 싸게 먹히는 거예요. 그리고 건조기, 미니 건조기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는데 3kg짜리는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 4kg 이상 되는 걸로 사세요. 3kg짜리는 벨트형 방식이거든요. 근데 이게 6개월마다 한 번씩 끊어져요. 끊어지면 건조기가 안 돌아가거든요. 그때마다 수리하거나 새로 사야 돼요. 4kg 이상 되는 모델은 구동 방식 자체가 달라지는 게 많아서 이런 문제가 훨씬 적어요. 처음에 몇만 원 더 들더라도 4kg 이상 되는 걸로 사세요. 그리고 세탁기랑 건조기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나 더 말씀드리는 건데, 혹시 집 근처에 코인 세탁방이 없으시면 세탁기랑 건조기를 타워 형식으로 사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공간도 아끼고 동선도 편해지거든요. 그리고 침구류랑 수건, 이것도 절대 아끼시면 안 돼요. 게스트가 숙소에서 가장 많이 접촉하는 게 뭐예요? 침대랑 수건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싼 티가 나면 그게 바로 후기에 반영돼요. 이 싼 게 비지떡이에요. 사용해보면 알아요. 까슬까슬한 수건, 늘어나는 이불, 이런 거 하나하나가 별점을 깎는 거예요. 솔직히 여러분 사업하시는 건데 아무리 못해도 이 정도는 투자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좋은 걸로 사세요. 운영하다 보면 피할 수 없는 게 있어요. 바로 얼룩이에요. 게스트가 체크아웃하고 나서 침구에 얼룩이 묻어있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커피 얼룩, 화장실 얼룩, 먼지 모를 얼룩, 혈흔 이런 거 이제 처음 겪으면 이 멘탈이 나가요. 얼룩 제거제도 이것저것 제가 다 써봤거든요. 이 시중에 나와 있는 거 다 써봤는데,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LG 홈스타 락스화 세제 이것만 쓰세요. 제가 써본 얼룩 지우는 것 중에서 단연코 이게 최고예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LG가 짱이에요. 근데 이건 저도 처음에 반신반의 했는데 한번 써보고 나서 다른 거 다 버렸어요. 가격도 비싸지 않고 어디서든 쉽게 구할 수 있고 효과는 확실해요. 얼룩 때문에 침구 버리지 마시고 이거 한번 써보세요. 진짜 다 살려내요. 아, 대신에 이거는 락스 성분이기 때문에 침구류와 수건이 꼭 흰색 계열일 때만 이거를 사용하셔야 해요. 꼭이요. 색상이 다르다면 손상이 갈 수 있어요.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소모품들 제가 전부 리스트로 정리해놨어요. 뭘 사야 되는지 어디서 사야 하는지 다 적어놨으니까 아래 설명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늘 내용 이제 정리하자면 린스는 그냥 적당한 거 사시고 쓰레기통은 스윙형, 가스레인지 인덕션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고데기도 숙소에 놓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청소기, 침구류, 수건, 건조기, 세탁기 이 다섯 가지는 절대 돈 아끼지 마세요. 얼룩은 LG 홈스타 보라색 락스 이거 하나면 끝이에요. 이 소모품 하나하나가 결국 게스트 후기로 이어지고 그 후기가 예약률을 만들어요. 숙소 인테리어에 100만 원 쓰는 것보다 소모품 제대로 세팅하는 게 훨씬 효과가 커요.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바로 하실 일 하나만 드릴게요. 아래 설명란에 리스트 링크 걸어놨거든요. 거기 들어가셔서 지금 내 숙소에 뭐가 빠졌는지 한 번만 체크해보세요. 빠진 게 하나 채우는 게 별점 반 개를 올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